제가 지금 믿차 유튜브 키우려고 맡아서 하게 됐는데 사실 시작하고 나서 조회수가 많이 줄었어요. 아, 이게 정말 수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유튜브라는 게 제가 조회수 잘 나오고 싶다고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전에 중모 대표님이 채널에 나왔을 때는 조회수가 그래도 괜찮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 문제인가 싶기도 하고 마음이 착잡합니다. 아, 그리고 회사에서 믿차 유튜브 키워보겠다고 간판도 이렇게 맨 위에 달아주셨거든요. 지금 보시면 정비딜러 영범이 10만, 중고차의 모든 것 20만, 믿차는 만. 정말 소중해요, 만. <laughs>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도 많고 이렇게 자격증도 많은데 그럼 뭐합니까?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그래서 오늘은 믿차를 살리기 위해 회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방법으로 영상을 찍어야 좋을까요?
일단 지금은 대리님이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영상에 막 얼굴 많이 비추진 않잖아. 근데 댓글을 보면 영상에 좀 최대한 많이 나와달라 이런 댓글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실제로 이제 인기가 많아. 근데 안 나오니까 기대감이 좀 떨어지는 거지. 쇼츠 같은 것도 재밌겠더라고. 쇼츠가 요즘 대세잖아. 막 그 요리용디 보니까 막 차차차차 진짜 재밌더라고.
쇼츠. 500만 원짜리 제네시스와 5천만 원짜리 제네시스 얼마나 다를지 궁금하잖아요. 바로 믿을 수 있는 중고차 믿차로 방문했고요. 먼저 500만 원 제네시스부터 봤습니다. 세월이 무색하게 깔끔한 외관에 타이어는 뭐 상태가 좋진 않네요. 그래도 옵션이 통풍 시트, <laughs> 순정 내비게이션에 블루링크, 거미, 오! 점프했어! 그리고 메모리 시트에 버튼 시동까지 정말 다양한 옵션이 있었고요. 주행거리는 19만 킬로로 19만 킬로? 아무튼 썬루프까지 있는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죽의 상태가 안 좋고 엔진 소음도 있었고요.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사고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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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5천만 원짜리 제네시스는 어떨까요? 아니 이게 뭐야? 저는 중고차 매장에 왔는데 신차가 있었어요. 우선 외관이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너무 예뻤고요. 제네시스. 주행거리는 17,000km에 내비게이션과 계기판이 일자로 돼 있었어요. 우와, 그리고 계기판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있더라고요. 그리고 공조기도 전자식으로 바뀌었고요. 기어봉도 다이얼식으로 500만 원짜리와는 다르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됐고요. 실내등도 터치 터치, around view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 커튼까지 정말 사고 싶은 차였습니다. Ambient light와 제가 잘 어울리지 않나요? 돈 모아서 꼭 사겠습니다. 이것도 좋은 것 같은데요?
충주맨 보니까 여자 공무원분이 나와가지고 지호가 간다 약간 이런 거 하더라고 하면서 막 여러 가지 보여주고 너무 재밌더라고.
아. <laughs> 오, 좋을 것 같아요.
그걸 하면 어떨까?
예은이가 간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은이에요. 오늘은 캐스퍼를 보러 가보려 해요. 조회수가 안 나와서 뭐라도 해보려고요. 예은이가 간다. <laughs> 오, 이게 확실히 차가 작아서 좁은 주차장에서도 널널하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이게 시동이 지금 걸린 거예요?
이거 이제 전기차죠.
진짜 조용해요. 근데 이거 얼마예요?
이거 2800 중고차.
아, 좀 너무 비싸다. <laughs>
<laughs> 요즘 경차들도 2천만 원 넘는 차가 되게 많아요. 근데 놀랍게도 얘는 경차로 들어가지 않아요. 캐스퍼인데.
아, 아니.
별로 안 궁금해한 것 같은데.
그럼 뭐예요?
<laughs> 아니, 얘는 이제 소형 SUV. 왜냐면 전기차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전장이 안 듣고 있는데?
오, 아니. SUV예요, 이게? 이렇게 조그만 게?
소형 SUV.
아, 소형 SUV.
이게 배터리가 들어가서 이제 차 전장이 길어지면서
소형차가 됐다.
소형차가 됐다.
소형차가 됐다. 얘는 경차가 아니다. 이거 제가 운전해요?
이제 운전 한번 해보면 됩니다.
저 전기차 진짜 운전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거 전기차인데 이거는 수동으로 해야 되나, 이렇게?
2800인데.
아, 좀 그렇다. 가보겠습니다. 우! 예은이가 간다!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뭐 이거 나 지금 브레이크 안 밟았는데 왜 멈추지?
회생제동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좀 이제 멈추는 힘으로 전기 전지를 좀 충전하는 그런 기능인데, 되게 이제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기술의 이제 핵심 듣고 있어요?
네네네네. 아니, 이 차 갑자기 튀어나와. 아니, 이거 진짜 불편한데요? 자기 맘대로 멈춰. 난
이게 감도 조절이 될 거예요.
근데 뭔가 회생제동 이거 인터넷으로 봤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내연기관이랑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좀 많이 다르죠.
이거 초반에 익숙해지는데 좀 걸리겠는데요?
근데 이거 끄면 되죠. 이제 조금 감도를 줄여가지고 일반 내연기관이란 느낌을 비슷하게 낼 수도 있어요.
네. 망했다. 어떡해? 이렇게 가요?
안 밖에, 안 밖에, 안 밖에.
이거 2,800만 원짜리인데 전 너무 조그만 차는.
하면 되지. <laughs> 왜 이렇게 천천히 가요?
아니, 무서워, 무서워.
악셀을 조금 밟아도 돼요. 제 오르막길이니까 뒤에 차가 너무 기다릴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 잠깐. 방지턱에서 살살.
네, 아, 맞아, 맞아. 근데 쭉 나갈 땐 진짜 부드럽다. 방지턱 넘을 때만 좀. 아, 지금 꽤 밟고 있는데.
힘이 많이 없네. 아우, 씨. 아프다, 진짜.
아니, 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운전하면 수명이 깎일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하면 좀 시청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지금 일단은 예은이라는 캐릭터 자체는 안티팬이 없는 것 같거든.
오, 다행이네요.
댓글 맨날 보면서 모른 척이야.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뭐라도 또 좋은 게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또 열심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 뼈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이니까.
아, 예, 예.
<laughs> 그치?
아, 네, 네.
<laughs> 잘 듣고 이번 주 일요일 등산 모임 참가 잘하고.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